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소재 북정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학교, 공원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아파트 단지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61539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1258번지 죽현마을엘지자이 102동 9층 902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2억 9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3월 21일, 청구 금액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건물 면적 160.2제곱미터, 48.46평, 대지면적 111.3제곱미터, 33.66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9억 300만 원이며 10월 16일 오전 10시 광교신청사 제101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 중 토지감정가 7억 7,400만 원으로 60%의 비율, 건물 감정가 5억 1,600만 원으로 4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제3종 일반거주지역, 지구단위개발지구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및 급배수 설비, 지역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지하주차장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본건 서측 정문을 통하여 단지 내 포장도로를 통해 외부 공도와 접하고 있습니다. 입주년도 2004년 6월, 총 4개 동, 총 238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97.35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160.2제곱미터이며 전용률 81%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